이천이십이 년 사순절 묵상, 오늘은 그 삼십이 일차입니다. 오늘은 평화의 예언자, 평화의 예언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하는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아멘. 우리는 요즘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참 불안합니다. 참 두렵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평화의 말, 평강의 말을 쫓고 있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쉽게 우리의 귀한 마음을 내어줍니다. 그래서 그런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 전해서 마치 괜찮을 것처럼 아무 일도 없을 것처럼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뺏어가는 사람들이 요즘 늘어나고 있죠. 자, 그런데 정말 그들의 말은 진리일까요? 과연 아무 일도 없을 것이다, 잘 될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라고 하는 그 말은 과연 모두가 우리가 귀 기울일 만한 진리의 말씀입니까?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있다고 해도 그 예언자의, 마, 예언자의 말이 응하지 않으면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인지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즉 중요한 것은 평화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평화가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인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평화를 외치고 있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평화를 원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평화를 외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가 과연 어디서 비롯된 평화인가? 과연 그 평화가 어떤 권위로 주어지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하는 평화는, 오늘 우리가 전하고 외치는 평화는 과연 어디서 비롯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 말씀이 그 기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에너지가 되고 우리가 외칠 사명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만 우리가 외치는 이 화평은, 평화는 마침내 이루어질 것이고 마침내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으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내가 외치는 평화는 어디서 비롯된 것입니까? 과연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심정으로 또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평화를 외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자기 만족을 위하여 외치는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높임 받으시고 그분의 말씀하시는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따라가는 평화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날 우리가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 춤추며 노래하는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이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화를 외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그 외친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들은 다 거짓말장이요, 그들은 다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사람들일 뿐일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외치는 평화가 진정 하나님의 말씀에 기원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평강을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평강, 하나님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왕이 되시는 진정한 평강을 외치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평강이 이루어질 때 저희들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온전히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온전히 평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